그럼 일 년 사업운을 이제 전체 흐름이나 이렇게 한번 볼게요.
네.
첫 번째,
잘 돼야 된다, 잘 돼야 된다, 잘 돼야 된다, 잘 돼야 된다, 잘 돼야 된다.
삼, 사, 오, 오월까지 뽑았어요.
제발, 제발. 네.
더 뽑으셨, 열일곱 장 더 뽑으셨네요.
더 뽑아요? 일곱 장 더?
네.
몇 장 남았어요?
뽑아야 돼요.
음, 요거, 요거, 요거. 요 놈들. 맨 끝에 있는 요 놈들. 요 놈들. 음. 뭐 힘들어 보이는 거 다 나오는데 지금? 큰일 났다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아니 내가 타로는 모르는데 지금 다 안 좋아 일단. 죄다 안 좋아. 뭐 이상한 짝대기 다 들고 나와 있어 지금. 어, 이거 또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음.
고돼 보이는데?
음. 지금, 어, 전체적인 거는 아무래도 예, 여러 가지 <laughs> 싸움이 있으시긴 한데, 어, 큰 이슈로 보면은 나중에 조금 갈등이 생겨서, 아, 이제 마, 이, 이거는 큰 이슈긴 한데 그것만 잘 하시면 되고, 이번 달부터 더 이제 뭘 많이 하시고 바빠지네요.
음. 음. 음, 음, 음. 어, 어, 계속 바빠질 거야.
계속, 계속 바빠져. 상반기는 계속 바쁜데 그래도 칠월에는 조금 이제 결과가 그래도 나쁘지 않고 사월에도 나쁘지 않네요.
음, 음. 뭐 어떻게 돈같이 생긴 게 아무것도 없다?
<laughs> 근데 다
아, 솔직히 버티는 걸로 내가, 내가 전국 일 번이야 난. 야, 맞지 맞지. 나 탱커거든 탱커.
어.
어.
그리고 이렇게까지 행동파가 어떻게 열정적인 거라는 거예요. 전부 다 무조건 일단 실행하니까요.
그러니까 겁나 힘든데 싸돌아다니면서 버티잖아 이게 이게.
그렇죠. 좀. 네.
음.
그래도 일단 건강이 제일 우선이니까요. 건강 먼저 조심하시고 제일, 네.
그 올해도 그래 건강 얘기는 또 하더라.
네. 제일, 제일 원래 건강이 큰 재물이니까 제일 먼저 좀 이렇게 힘들게 다니실 거면은 조금 쉬셔도 되지 않나.
음.
<laughs> 어, 그것도 어떻게 그 애니를 아시나.
카드가 카드가 정말 고, 고급지다.
특별히 대표님 모셔가지고 모셔가지고.
또 한 장 무심코 또 뽑았는데 또 얘도 다리 절고 있어 짝대기. 뭐냐 이거. 다 이게 목발을 짚고 다닌다 나는.
두구두구.
또! 또! 또 이래. 또 이렇다니까?
이 짝대기만 보시면 이제 놀라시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하다.
어? 사월에 운명이 있네요.
사월에 운명이 있다고?
네. 만나실 수 있어요.
또 나무, 나무 짝대기 같은 거, 또 칼 이런 거.
오, 오.
십일월에는 없어요?
어, 십일월에는 어, 조금 좀 주춤하네요.
십일월엔 주춤해요.
네. 아, 그냥 이제 뭐 헤어질 위기를 넘기시면 돼요.
어.
이분 사월에 근데 이, 이 카드가 있으면 근데 약간 만남은 유, 유흥주점이나 뭐 이제 그런.
헤어질 위기를 넘긴다.
<laughs> 딱 그렇게 보이고, 그래서 사월이 가장 강하고요. 사월에 이제 운명을 딱 만나시고, 그 전까지는 좀 쉬시는 편이고, 어, 삼월까지는
저는 연애를 쉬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laughs> 근데
강제로 쉬, 휴식을 당한 거지, 내가.
사업에 너무 몰두하시면서 열정적이시기도 하니까 자신이 좀, 좀 갈아 넣어지는 느낌이긴 하잖아요. 조금 더, 예, 조금 이제 건강도 어차피 살피셔야 되는 한 해니까 자신을 좀 더 생각하면서 이제 좀 그렇게 돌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많죠. 네. 또 뭐야? 또 또야! 또 막대기 들고 있어. 또야 또. 이거 봐봐봐.
아,
이거 봐봐봐. 봐봐봐. 야, 나, 야, 나 소름 돋잖아 지금. 이거 이거 소름 돋는 거 나와요 이거?
아, 이거 계속 나오네, 이 카드.
소름? 어? 소름 나와? 어? 안 나온 적이 없어요 이거는.
전부 다 이 카드 다 있어요. 맞아, 이 카드 계속 있어.
이 뭐예요? 이게 무슨 뜻인데? 이거 이거 나무 막대기고 뭔데 도대체 이거?
움직이고 이동하, 네, 계속 행동하. 결국에는
아니 죽음도 있네. 진짜 너무했다. 답이 없어요?
<laughs> 좀, 좀 그렇긴 하네요.
진짜 답이 없어?
<laughs> 네, 지금 현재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계신데 안 그래도 열정적이신 건 맞는데. 음. 네.
신점 매년 보고 힘들 때마다 물어보는 선생님한테 올해 사주를 봤어요.
아. 네. 예.
너는 올해 답이 안 나온다. 그래가지고 액풀이라고 그때 오만 원 주고 또 했다? 야, 어떻게든 나는 회사를 올려야 되니까.
음. 근데 올해는 이렇게 힘들어도 네.
아니 뭐 자꾸 힘든 걸 깔고 가 왜?
네. 어쩔 수 없어요. 카드가 자꾸 힘들어가지고 죽은 카드, 죽은 카드는 또 근데 기회로도 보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기회는 있어요.
뭐가 그렇게 힘든데요 내가? 음. 각오는 하고 있는데 똑같이 또 나오니까 무섭다. 할 수가 없는 게 올해, 올해 목숨 걸어야 돼. 내가 승부처가 올해거든요. 올해 어떻게 보내냐에 따라서 내년이 바뀔 건 내가 아니까.
음.
내가 그 어떤 고비가 와도 넘겠다라고 정신은 하고 있지만 가정이 진짜 힘드니까
음. 맞아요. 그래서 너무 잘 버티셨는데
또 버텨야 되잖아.
무슨 띠세요?
뱀띠입니다. 봐봐.
아, 딱 일삼일이네, 딱.
올해 뱀띠라서 뱀의 해에 잘 된다고 남들 다 잘 된다 했거든? 나만 이래 또 나만. 올해 뱀띠가 뭐, 뭐 돈이고 뭐고 다 못, 나만 또 데스 뭐 이런 거 카드 막 칼 나오고 막 이게 이거는 내가 지금 네 번 세 번 봤어. 이거는 이거는 너무하잖아 이거. 내년에 또
결과가 또 내년에 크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네, 잘 되겠죠.
네, 잘 버티셨어요. 근데 좀 더
나 오늘 이거 봐서 마음만 너무 안 좋았어.
너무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때 힘든 거 몇 년에, 몇 년치 다 올, 올 거예요, 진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파이팅 할게.
몇 년치 올 거라고요.
와야죠. 이제 안 오면은 이제 진짜 이제는 참을 수 없다.
<laughs> 이렇게 잘 살아주셨는데, 잘 버티고 계시는데.
어, 나 울 것 같아. 이러지 마. 네, 네.
울어요, 또.
울어야 조회수가.
맞아, 또, 뽑히는 거 아니야.
아, 헤헤헤.
뽑히는 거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요. 그런 건 안 돼.
더 보시나요?
아니면 더 봐도 더 힘들어.
아.
힘들어. 타로 보면서 힘들어. 볼 때마다 힘들대. 연애도 힘들어. 일도.
네, 다 아실 거지만, 네, 아시는 얘기지만 또 돈돈거릴 수밖에 없는 것도 알지만요.
알고 있어요.
그래.
항상 그 내가 잘못한 거잖아요. 이 삶이라는 게 다.
음,
근데 진짜 나는 어느 순간이 되면은 와, 내가 뭘 잘못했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을 때가 있어.
음.
그냥 정말 힘들 때가 좀 있으니까. 음.
이제 솔직히 그런 힘든 순간이 오면 포기할 수도 있고 자기 자신을 못 믿을 수도 있는데 그럼, 그럼에도 계속 믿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근데 자기 자신을 더 많이 믿으시면 될 거예요, 진짜.
음.
그럼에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다 보면은 더 빨리 올 거예요, 진짜요. 이건 전 믿어요, 진짜.
음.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더 감사해요. 네, 저도 좋은 분 만나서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여덟 시 스케줄 이동하셔야 됩니다.
어, 언,
네. 또,
일곱 시 오십 분입니다.
아, 바쁘시네, 엄청.
아, 예. 아, 그러네.
어, 오,
벌써 여덟 시네요. 이야.
엄청 일, 일정이 빡빡하시네요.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어.